자, 뭐가 안 되는지 한번 돌아서 팔 돌려볼까요? 요거밖에 안 돼요? 자, 위로도 올려보세요. 팔. 여기서 아파요. 자, 그리고 다시 앞으로 보셔서 앞으로 나란히 쭉 해보세요. 이렇게 쭉 올려보세요, 머리 위로. 여기 아파요? 자, 통증이 온대죠? 뒤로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죠? 요거 견갑 하근에 걸려 있어요. 그 다음에 극상, 여기 와에 걸려 있고요. 이거 왼쪽이죠? 이거는요, 호르몬하고 연관돼요. 어?
저는
호르몬하고 연관되는데, 호르몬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이분은 저 천골 라인도 풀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먼저 가볍게 요렇게 극상화를 한번 손으로 눌러볼게요. 극상화. 하나, 둘, 셋. 손 벌써 아프죠? 극상화. 두 번째, 견우. 자, 요렇게 앞에 보세요, 앞에. 자, 요렇게 5초. 자, 다시 한번 또 해보세요. 손. 조금 전보다 가요? 자, 저쪽도, 다시 이쪽도 하고, 이쪽도. 됐고. 자, 다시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견우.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음,
좀 전보다 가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서 견우 부분을 꾹 눌러볼게요. 견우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극상화 견우, 셋, 넷, 다섯. 자, 앞에 보세요. 앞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내가 어디 풀지 한번 보세요. 다시 손 뒤로. 아까 안 된 거.
음.
너무 빨리 했죠? 네, 또 팔을 아까 들어보세요. 아까 아팠던 거.
이건 올라가네.
아까 안 됐던 게 됐죠? 그죠?
네.
어?
네, 올라가는 거.
뒤로 돌아도 되잖아요. 다시 봐봐요. 돌려봐봐요.
와,
그죠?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가 아니라니까요, 이분은.
얼마
잠깐 엎드려 보세요.
13분 제가 찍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예.
지금 제가 이분 호르몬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상류, 차류, 중류, 하류 중에서 중류, 상류, 차류, 중류 요 라인을 한번 자극을 줘볼게요. 이렇게. 손만 대볼게요. 이렇게. 요 걸리죠? 여기? 요게 걸리는 근육이 또 뭐가 있어요? 광배근도 연관되죠. 여기. 하나, 둘, 여기. 하나, 요 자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제가 고개를 좀 깊게 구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일어나 봅시다.
서서, 그냥 서서. 다시 한번 팔, 움직여서 팔. 앞에까지 올라갔죠. 그 다음에 또 위로 올리는 거 아까보다 얼마나 편해졌나 보세요.
와.
그죠?
야, 이건 확실히, 아, 힘들었어.
확실히 올라가죠? 왜 엉덩이를 폈는데 팔이 올라갈까요? 그치? 더 좋게 한번 해볼게요. 올라가보세요. 누워서 양말 벗고 발 줘보세요. 발. 제가 그 자리를 지압봉으로 눌러볼게요. 지압봉. 네. 지압봉으로. 아니, 발. 누워서. 자, 지압봉으로 제가 이분은 지금 문제는 뭐냐면 몸에 수분과 연관되고 호르몬하고 연관돼서 지압봉으로 여기를 5초간 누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5초간 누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진짜 문제는 어디냐면 위경라인에서 문제가 걸려 있어요. 자, 지압봉 누를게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여기입니다. 여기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나 보시죠. 20초 걸렸어요. 서서. 자, 좀 제자 좀 움직여. 제 손을. 자, 팔. 먼저 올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응? 다 올라가죠? 자, 뒤로 돌려볼게요. 뒤로. 됐죠? 자, 이분 통증이 와서 한번 다시 세 군데 포인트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올려다가 아픈 데 올려볼게요. 자, 어디 아팠어요? 딱 찍어보세요.
아까 눌렀던데.
손 딱 한 자리.
어디죠?
한 자리.
어.
어디? 자, 요 자리. 자, 그 자리 손. 자, 그 자리다 제가 테이프 하나 붙여볼게요. 이게 이제 3포인트 요법이라 그래서, 자, 요 자리에다 붙이고 꼭 누르고요. 자, 두 번째 다시 한번 똑같이 해보세요. 팔 올려보세요. 자, 어디 아팠어요? 손 내리고.
오, 괜찮은데.
여기. 이게 마법의 테이프예요. 유머인데 유머인지도 모르나 보다. 자, 다시 올려보세요. 쭉. 다 올라갔죠? 오케이. 한 번 더. 어디 아프나 봐봐. 오케이. 어디?
요 앞에.
여기 안쪽에. 자, 요 자리.
이렇게 붙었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다가 삼각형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에너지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쫙 돌리면서 파란색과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자, 이제 이분이 팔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움직여 보세요. 올려보세요.
응?
네? 안 아파졌죠?
응.
자, 뒤로 돌아서 아까 연출을 해보세요. 여기까지 올라가죠. 그지? 이거 팔 올려보세요. 다시 아까. 쭉.
이거 아파. 안 아파.
안 아파졌죠? 자, 영상 끄세요.
네.